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리초이드입니다. 오늘 쿠키 오븐 브레이크가 업데이트하죠? 업데이트 하고 있죠. 자, 어떤 애들이 나오냐. 자, 제가 스파클링 맛 쿠키가 나온대요. 신규 쿠키 이름이 스파클링 맛 쿠키였네요. 저는 치즈맛 쿠키라고 생각했습니다. 치즈맛 케이크 맛 쿠키의 신랑. 근데 스파클링 맛 쿠키더라고요. 와, 왜 메인 화면 여기는 안 바뀌었지? 안 바뀌었네? 로딩 완료! 오! 오, 이거 멋진데요? 스파클링 맛 쿠키 앤 포타이보틀? 이름이 어렵네. 스파클링 주스를 마시면 체력이 달지 않아요. 오. 스파클링의 파티 계란원. 오, 비밀의 크리스탈 동글 등장! 스파클링 맛 쿠키 또는 보타이볼로 입장하면 자력이 생겨요. 2017년 쿠키런 감사제 이벤트. 크리스탈을 사용하면 크리스탈을 돌려드려요. 코코아 M 전문 쿠키 탈출 이벤트. 오, 좋네. 버그 수정도 됐고. 대박인데요? 와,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기념 깜짝 선물 1000개를 받았어. 아티아 깨론. 아, 좋은데요? 우와, 노래 바뀌었어! 자, 스파클리마 쿠키 보러 가죠. 오, 여기 있구만. 마법사탕 또 있고. 오, 뭔가 멋진데? 멋진데? 어디 보자. 좋아 보이네. 점수가 꽤 괜찮아 보이는데요? 자, 잠깐만. 내가 설명서 멍멍이가 있었네? 언제 있었지? 자, 포타이트 보틀. 우와.
크리스탈 쓰면 크리스탈 돌려드린다는데 한번 진짜 돌려드리는지 봐볼까요? 해볼까? 해볼까요? 한번 그냥 이것만 까보자. 안 돌려주는데? 뭐야, 안 돌려주잖아? 역시 내가 속았구나. 와, 근데 업데이트가 이거 대규모 같은데. <clears throat> 노래가 개좋네. 대박이. 한 판 돌려보도록 할까요? 잠깐만. 일단 뭐 클랜전 같은 게 생겼어야 됐는데, 클랜전 같은 게 있다고 했는데 클랜전처럼 생긴 게 있어야 했는데. 아, 이거네. 크리스탈을 사용하면 크리스탈을 돌려드려요. 많이 소모해야지 엄청 돌려주는 거네. 15,000개 소모해야지 1200개밖에 안 주냐. 와. 누적 크리스탈 1억? 막, 잠깐만, 저거는 에바잖아, 저거. 오, 닭도사비. 그럼 한 판 해볼까요, 여러분? 오랜만에 업데이트도 됐는데. 딴딴딴딴딴. 시작! 내 안에서 돌아오는 호도독 호도독. 오케이, 스킬 발동 바로. 호도독 토토 토토. 자, 하하하 하하.
아하. 알림이 많이 오네? 설마 다른 게임도 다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를 한 거 아니겠지? 아마 분명 그럴걸요? 크리스마스인데 업데이트를 안 하겠어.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무조건 안 하는 게 좀 이상하나. 점수 너무 안 나오는데? 원래 5,600만 점에, 아, 560, 아니. 점수 너무 안 나오네. 도도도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점수 왜 이렇게 안 나와? 이게 안 나오네. 아, 망했네, 망했어. 도도도? 오케이, 좋아. 아! 못 먹었어. 전 에픽 보물이 있지만 에픽 보물을 사용을 안 하거든요. 도도도, 오케이. 도도도. 아, 여기서 잘못했었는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제발, 잘 맞아. 오케이, 좋아, 좋아, 제발, 안 돼! 오, 오, 오. 이렇게, 이렇게 한 다음에, 이렇게 한번. 이렇게, 아, 안 돼. 도도도도, 아, 씨 보인다, 씨. 널 먹어줘 버리겠어. 아, 뭐야. 핫, 핫. 민트 초코 잘못 본 거겠지?
아, 2200만 점, 제발, 아! 자, 먹고 가자. 오케이. 좋아. 오케이, 좋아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. 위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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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아래. 위아래, 위, 아래, 위. 아, 잠깐만. 오, 아, 걸리는 집이잖아. 오케이. 좋아. 아, 여기 개꿀이죠. 다 깔아야 돼요. 깔아주면 되고. 여기, 호로록. 오케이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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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자, 여기서 호로록 줘줍니다. 그래서 이제 구멍고추를 사용해서 이걸 딱 먹어주죠. 여기에서 이제 스킬을 발동합니다. 그리고 이거 먹고, 여기, 여기. 오케이! 좋아요. 3200만 점! <laughs> 2등! 오케이, 2등입니다. 2등, 여러분! 안녕하십니까. 김도현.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. 그쵸, 오브레스 겨울 업데이트 했어. 그래가지고 찍고 있거든? 야, 근데 너 왜 이렇게 빨리 오냐? 나 방금 왔는데? 자! 아, 진짜 마카로니야. 1등이 또 마카로니야, 진짜.